후드 티셔츠 인쇄의 새로운 시대. 엡손 XP600 DTF 프린터는 상업용으로 정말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. 이 프린터는 A3 사이즈까지 지원하여 후드 티셔츠와 같은 다양한 의류에 쉽게 인쇄할 수 있어요. 특히 틴트 관련 화학물질이 없다는 점이 눈에 띄는데 이는 사용자와 환경 모두에게 안전한 선택이라는 걸 의미하죠. 여러 리뷰에서 이 프린터의 인쇄 품질이 매우 우수하다는 평가가 많았어요. 선명한 색감과 정교한 디테일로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. 또한 100-240V의 전압 범위를 지원하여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하기에도 적합하다는 점도 장점이에요. 판매 후 서비스가 세 가지 보장을 제공하는 것도 큰 메리트입니다. 고객들이 문제 발생 시 신속하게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은 매우 중요한 요소죠. 마지막으로 별도의 토너 소모품을 사용해야 하지만 그만큼 유지보수 관리가 용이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. 종합적으로 엡손 XP600 DTF 프린터는 상업용 인쇄를 고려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